젖쓰시옵소서. 왜 그리 자꾸 보시옵니까?
중전의 얼굴이 하도 고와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구려.
전하께서 경연을 폐하시고 여러 날째 내전에만 계시옵니다. 편전엔 아니 드시옵니까?
가래를 올린 지 얼마나 됐다고요.
신료들에게 흠절을 잡히시면 채통이 막히시옵니다. 채통이 막히시오면 신료들에게 위험이 서질 않사옵니다.
<laughs> 지아비가 새로 맞은 아내를 어여삐 여기는 것이 어찌 험질이 되노.
전하께서는 이 나라의 군주시옵니다. 군주의 위엄으로 만조 백관과 신민들의 모범을 보이셔야 될 것이옵니다.
중전께서 상중에 장난을 치는 오라버니들을 꾸짖었다고 하더니 이젠 과인까지 꾸짖는구려. <laughs>
신첩 망극하여 몸둘 바를 모르겠사옵니다.
내 중전의 바람에 어긋나지 않는 군주가 되리다.
전하,
무슨 일이냐?
홍문관 부제학 조광조 면대를 청하고 있사옵니다.
조제학이?
예.
어서 편전으로 납시옵소서.
조제학은 무슨 일로 면대까지 청하였는가?
신 조광조 아래옵니다. 전하께서는 세종대왕의 거룩한 위협을 받들어 친영례를 거행하시어 만조백관과 신민들에게 성총을 베푸시어 싸웁니다. 더불어 지난 을해년에 폐비복이 상소를 올려 귀양간 박상과 김정을 신원하여 주시오면은 성총이 온 누리에 더욱 밝게 비출 것이옵니다.
그들의 죄는 이미 판명되질 않았는가?
박상과 김정은 전하께서 폐주 연산을 축출한 대의에 반대한 것이 아니오라 반정 과정에서 신비를 폐위시킨 반정공신들의 부당함을 비판한 것이옵니다. 부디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과인이 더 상냥해본 연후에 답을 내리겠노라.
우린 멀쩡한 생가부 신세가 되게 생겼소.
이러다가 전하께서 후궁전에 발걸음도 아니하실 것 같소이다.
장빈, 너무 낙담 마세요. 하룻밤에도 만리장성을 쌓는다지만 그건 모르는 소리요. 남녀간의 정이라는 건 길이 들면서 쌓이는 것이니 상감께서 우리를 잊으실 리는 없을게요.
선정전에서 하례 드릴 때 외눈 하나 깜빡 않고 일일이 눈여겨보시던 중전의 눈빛은 예사사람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요. 이 사람은 중궁전에 문호 들을 때마다 주눅이 들어 가슴이 덜컹대고 입술이 바싹 타는 것 같아요.
애초에 후궁전의 기세를 꺾어보겠다는 것이겠지요. 허나 얼마 지나면 중전께서도 궁궐 생활이 그런 게 아니란 걸 알게 되실게요.
오마니, 대체 무슨 심사로 난정이를 받아들이겠다는 거야요?
애미 나 이래 와기라네. 네 인생 디가 살갔다는데 와 참견이네.
길지만 난정이 재물에 몸을 파는 창기가 되라는 거야요. 오마니도 듣지 않았시오?
기생을 와 노류당화라고 하는 줄 아네. 길 가다가 손만 뻗으면 다 볼 수 있는 버들가디나 담당 밑에 핀 꽃이란 기야. 기생이 몸 파는 거이 당연한 거디 뭘 그러네.
오마니, 풍류나마를 평생의 정인 삼아 절개를 지키며 이태껏 살아온 오마니가 와 이리 변했시오?
난정이 생각하는 네 마음 이 애미가 다 아니끼니 애미한테 맡겨두라오. 난정이 애미나인 기생의 피를 타고난 아이야.
그치만 난정이 오마닌?
애미 사람 보는 눈 틀린 적 있었네.
꺼져버리라오. 이제부터 너하고 난 동무도 뭣도 아니야.
이룰 것이야. 반드시 내 뜻을 이루고야 말 것이야.
맛있겠지?
아.
아, 뭐해? 질러. 어서 지르라니까. 딸년이 벌어온 돈 다 쓸어놓는구만.
시끄러! 잔소리 말고 어서 질러!
네 이놈들.
누구마? 안 돼, 안 돼, 안 돼.
나가. 모두 나가!
아니, 너
나가! 안 나가면 죽여버릴 거야!
누구? 누구마?
모두 나가! 손에 든 거 모두 놓고 모두 나가! 어서 나가!
아유! 아유! 자식들!
손가락까지 자르겠다고 맹세했잖아! 나 이제부터 다시는 남의 주머니 따는 짓 안 할 거야. 아버지가 계속 노름하면 나도 더 이상 아버지 먹여 살릴 수가 없어!
애비가 너 볼 낯짝이 없는겨.
아버지가 노름 못 끊겠다면 대신 내 이 손모가지라도 끊을 거야.
안 돼! 안 돼, 그만! 안 돼! 안 돼!
놔! 아버지 노름 못하게 하려면 이 수밖에 없어, 놔!
이거 그만! 애비가 잘못했다. 애비가 잘못했어. 다시 노름 안 할겨. 애비가 빌게는 그만. 애비가 빌게는 그만. 애비가 빌게는 그만. 정말이야. 정말이야. 노름 안 할 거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히!
물러가라! 아이고, 나리 다녀오셨습니까요?
이다 무슨 물건들인고?
예, 유신형 김부자가 올려보낸 것이 옳습니다요.
그래. 자, 들어가지.
한양으로 가려고 합니다.
한양?
달래를 언제까지나 주막 부엌대기로만 놔둘 수도 없고 저 또한 한 번쯤 만나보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마음 가는데 몸도 따라가는 법이니까. 능금이한텐 말한겨?
아직이요.
에휴.
길상아, 너 달래하고 한양 간다는 거 정말이야?
그래. 모가비 어르신도 허락해 주셨어.
길상아, 앞으로는 남의 주머니도 안 따고 좌판이라도 하려고 했었는데 그런 게 어딨어, 씨! 못 가!
능금아.
아니야. 네가 가면 어디든 나도 따라갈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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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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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전 마마, 성우 여쭙겠사옵니다.
어서 오세요, 작은 오라버니. 앉으세요.
지. 어? 아, 형님께서는 대궐에 어인 일이시옵니까?
어인 일이라니. 나도 승우관이니 중전 마마께 승우 요쭈러 왔다. <clears throat>
듣자 하니 사가를 교동으로 옮기셨다지요.
아지, 중전 마마. 중전 마마의 친가인 부원군 댁의 채통을 생각해서 제가 빚을 변통하여 이사를 했사옵니다.
조정에서 정쟁이 생기면 가장 먼저 불똥이 튀는 곳이 바로 외척입니다. 괜한 구설수에 오르지 않도록 두 분 오라버니께서는 처신에 각별히 조심해 주세요.
지,
예, 마마.
지금까지 오라버니께서 판부사 댁에 신세졌던 걸 다 갚도록 하세요.
예?
판부사나 오라버니들이나 부원군 댁입니다. 같은 부원군 댁에서 신세를 져서야 되겠습니까?
아, 예. <clears throat> 전하께서 요즘 다시 팔선녀 후궁전에 드신다는데 참말이옵니까?
군주가 왕실의 번창을 위해서 후궁전을 찾는 거야 당연한 일이라 알고 있습니다.
마마, 하오나!
네, 알아서 할 테니 너무 심려들 마세요.